지금까지 많은 일이 있었지. 앞으로의 인생이 기대되기 시작했다. 아, 너무 바빠지는 거 아니야? 어, 무슨 소리지?
사장님, 요 짝을 싹 다 부수면 되는 거죠.
아우, 괜히 입 뺐다. 부탁하고 가요, 형님.
이게 무슨...
어? 왔어요? 아, 내가 좀 빨리 좀 하자니까. 우리 사장님 놀라시기 전에 철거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옥상포차 옥사장님? 아니, 이제 여름포차니까 여사장님? <laughs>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어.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준 경고는 개무시하고 여자들이랑 희덕거리고 있길래.
경고라뇨?
프랜차이즈 사업화 기억하시죠?
아니, 그건 이미 안 하기로 얘기했잖아요.
애초에 옥상에 불법 건축물 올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아니, 그건 이미 얘기 다 된 거잖아요. 여기 몇 번이나 오셨으면서.
시끄럽네. 내가 여기 몇 번으로든 뭔 상관이에요. 여기 내 건물인데. 에? 아니, 그리고 애초에 이렇게 옥상에 <laughs> 포차가 있는 게 말이 돼요? 나는 이게 상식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 아무튼 우리가 잘 철거해서 잘 옮겨 놓을게요. 자, 얘들아 빨리 해!
어, 예.
뭐 하는 짓이야, 이 짐승 같은 놈들.
뭐 짐승?
쟤네가 더 짐승들이거든. 우리 이거 조용히 철거만 하고 갈렸는데 아니, 귀집애들이 덤비네.
철거만 하고 갈라니까 사장님도 묶이기 싫으면은 반대하셔. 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여자들은 풀어주세요.
네가 하도 말을 안 들어 처먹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아, 진짜 여기 한 대 다 모으느라 빠지는 줄 알았네, 진짜! 진짜! 올바 너네 좀 떨어져. 더워, 더워. 릴렉스. 그래도 어때? 우리 인형들 예쁘게 묶어놓으니까 선물 같고 너무 예쁘다, 그치?
원하는 게 뭐예요?
자기야, 여자들 살리고 싶지? 그럼 내 앞에서 무릎 꿇으면 돼.
어? 그게 다요?
Of course.
아니, 진작에 말하지 그랬어요. 어, 이제 됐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어머나. 그럼 릴렉스, 릴렉스. 좋아요, 좋아요. 자, 시작하세요.
에? 에? 자, 야, 야, 아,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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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 무릎 꿇라면서 꿇어야 돼, 내가 자, 아니, 아.
우리는 돈 주면 시키는 대로 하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마.
야, 부셔.
같이 하셔.
어허, 얼른.
아, 안 돼. 우선 이거라도 챙기자.
야야, 살살 혀라, 살살.
정신 똑바로 차리자. 야! 멈춰!
아, 진짜 뭐야? 어머나 깜짝이야. 칼, 칼, 칼.
저 새끼 뭐야?
왜? 한판 해보시게?
이판 사판이다, 씨! 포차가 바빠서 칼질을 겁나 했더니
우리 식구해도 되겠어?
칼솜씨가 늘었다.
나 안 다치게 하려고 옷만 찢고 있어.
아, 저도 그거 어떻게 한 건지 몰라요.
형님!
그러면 네가 맞았습니다. 엄청난 놈이야. 내가 나 세웠다. 자, 자, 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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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고, 야! 야, 이 개새끼야! 뭐지? 죽은 건가? 잠깐, 여기 익숙한데 사고 났을 때인가? 뺑소니범?
저기요. 아, 저기요, 일어나봐. 야, 깜짝이야, 씨. 내가 안 했어.
기억해야 해. 이 모든 순간을 기억해야 해. 좋은 신발, 유치뽕짝한 캐릭터 시계.
여보세요? 엄마, 나 지금 여기 술 먹고 지금 사고 냈어. 아, 음주운전했다고.
겁에 질린 경박한 목소리.
아, 기다려주 잡고 있잖아. 알겠어. 알겠다고.
아, 진짜 씨.
야, 괜찮냐?
아이,
어떡해? 아, 됐다.
고환장이 씨.
빨리 처리하라고, 빨리. 내가 돈 줬잖아. 빨리.
떼고.
겁에 질린 경박한 목소리, 익숙한 신발, 저 유치뽕짝한 시계.
좀, 씨. 빨리 와봐.
뺑소니범.
뭐라고?
뺑소니범이잖아. 너가 나 차로 치고 토끼인 새끼.
이게 뭐라니? 아니야.
뺑소니라니?
뺑소니야?
아니야.
그것도 음주 뺑소니.
내가 만들고 있는 살아있는 인형들이 사는 집, 여기가 얼마나 마음의 위안이 되는지. 난 완벽한 인형의 집을 완성하려고 했는데 변수가 생겼어.
네가 변수야. 네가 내 관심을 다 가져갔잖아.
에? 제가요?
여기서만큼은 내가 주인이었는데 여긴 내 완벽한 인형의 집이었는데. 네가 주인인 양 행동하면서 내 모든 관심을 다 가져갔으니까
그래도 음주 뺑소니는!
넌 그때 그냥 뒤졌어야 됐어.
저희 비록 깡패라는 고급 직업을 가졌지만 음주운전 그거 최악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요. 우리 어머니도 그랬어. 우리가 비록 나쁜 짓은 해도 나쁜 사람은 가만히 두지 말라는 그런 어머니의 말씀을 받들어서 우리는 존나 나쁜 놈만 팬다.
우리 자기들, 우리 자기들 내가 돈 줄게.
어디서?
돈 2배, 3배, 100배, 잠깐 다 와봐. 이야.
내가 주먹으로 사람을 기절시킬 수 있었어?
사장님, 사장님. 박동아.
예.
와,
그러더라.
와, 드디어 해냈구나.
엄마 나 봐, 엄마.
와, 씨.
어쩌면 내 주먹 쓸만할지도?
야, 난 경찰 부른 사람이야. 나 경찰 아저씨를 삐뽀삐뽀 응, 그거는 구급차다. 삐용이용 하고 올 거야. 나 진짜 고생 진짜 많았어. 내가 갔다 올게. 넌 최고야, 내 친구. 우마.
나 엄청 강할지도? 이제 이들을 구해주고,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 될 것 같다.
오빠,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오늘 많은 일이 일어났다. 포차가 없어질 뻔했고, 잃어버렸던 기억을 되찾고, 뺑소니범을 잡았다. 그리고 이 난장판 속에서도 계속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 사람. 이제 이들을 구해주고 결정이 될 것 같다.
난 괜찮아. 넌 어디 다치지 않았어?
오늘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 사람. 이제 숨길 수 없는 이 마음을 그 사람에게 전해야 할 것 같다. 100%의 성공률을 자랑하는 고백의 성지.
뭐야, 왜 이렇게 먼 곳까지 오라고 한 거야? 차 엄청 막히더라.
그래, 내 마음을 고백하는 거야. 나 가인이 너한테 할 말 있어.
할 말? 아니, 뭐 얼마나 중요하길래 여기까지 와서 얘기해.
내가 진짜 많이 생각해봤는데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 좋아해.
나도 고백할 거 있어.
어, 뭔데?
나 사실
설마 가인이도 나를?
솔로 가수 데뷔 제안 받았어.
어. 어?
근데 거기에 연애금지 조항이 있어서 미안.
어? 아니, 가인아, 가인아? 야, 나 이거 너 따라가는 거 아니다. 나 이거 내 집 가는 거다. 알지? 그냥 <laughs> 내 집이.
스토커 같아.
어?
스토커라고 병신아.
아, 야, 나 학원 갈 시간이다. 미안. 이제 숨길 수 없는 이 마음을 그 사람에게 전해야 할 것 같다. 100%의 성공률을 자랑하는 고백의 성지. 좋아. 박력 있게 가보는 거야.
Hi? 여기까지 무슨 일이야?
나나야, 그게.
응?
나나야, 나 너 많이 좋아해.
싫은데?
응. 어?
싫다고.
왜 우리 사이 좋았잖아.
내가 너한테 싫은 이유까지 말해줘야 돼? 그냥 싫어. 꺼져.
어? 어?
이제 숨길 수 없는 이 마음을 그 사람에게 전해야 할 것 같다. 100%의 성공률을 자랑하는 고백의 성지.
사장님! 와, 예쁘다. 여긴 어디예요?
그래, 내 마음을 고백하는 거야. 나 솔이 너한테 할 말 있어.
할 말이요?
나 너 좋아해. 우리 사귀자. 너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 소라. 저, 소라?
아, 죄송해요. 너무 당황해서.
어? 어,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사장님, 이거요.
어? 이게 뭐지? 러브레터?
그럼 천천히 읽어봐 주세요.
어, 소라, 수줍어하긴. 역시 전에는 소리가 당황해서 그랬던 거야. 사직서, 사직 사유, 사장님의 고백 공격으로 인한 심리적 불안. 이제 숨길 수 없는 이 마음을 그 사람에게 전해야 할 것 같다. 100%의 성공률을 자랑하는 고백의 성지.
사장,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고 있어?
와, 깜짝 놀랐어요.
나 왜 부른 건데?
아, 떨려. 안나 씨,
뭐야? 왜 그렇게 목소리가 떨려?
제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주실래요?
음, 무슨 소리야, 사장? 장난치지 마.
네? 장난,
장난이 이렇게 하나도 재미가 없어.
여름 있잖아요.
여름이고 뭐고 공과 사는 구분을 해야지. 아, 나 그 포차 엄청 좋아했는데. 사장 얼굴 보기 불편해서 못 가게 됐잖아. 아, 내 단골 포차 하나 잃었어.
사랑도 잃고 단골도 잃었다. 여름이었다. 이제 숨길 수 없는 이 마음을 그 사람에게 전해야 할 것 같다. 100%의 성공률을 자랑하는 고백의 성지.
안녕. 여기 뭐야? 경치 너무 좋다. 근데 너랑 나랑 둘뿐이네. 나 너무 좋아.
그러게 좋다. 너랑 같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
나랑 같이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유사랑이랑 같이 있어서 좋다고.
날 좋아해?
제대로 말도 못하는 내가 진짜 싫다. 지금은 진짜로 내 마음을 전해야 해. 아주 오래 전부터 좋아했어. 좋아해, 사랑아.
네가 내 첫사랑이란 사실은 변함없어.
사랑아, 나도 그래.
근데 너 왜 그동안 나 헷갈리게 했어? 다른 여자들한테 눈길 주고.
어?
나 만나고 싶으면 지금 이 자리에서 휴대폰에 있는 여자들 번호 다 지우고 차단해. 왜? 싫어? 나 좋아한다며. 그럼 사람 헷갈리게 하지 말아야지. 아, 너 집도 이사가고 그리고 우리 포차도 다 옮기자. 너랑 나랑 단 둘이서만 운영하기.
아니야, 아니야, 오지 마!